발리드로.
와, 이거 이 매치업 워낙에 불리해서 이거 그냥 타우리산이랑 알렉스트라자 들고 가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하거든요.
아, 그냥 다 뺐어요.
예. 진짜로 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갖고 있어야지 유- 할 만한 매치업이라 타, 타우리산 정도는 알렉은 빼더라도 타우리산 정도는 그래도 갖고 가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은 됩니다.
네. 자, 까마귀 우상.
어, 이거 예. 얼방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만약에 아, 안 좋아요.
어, 이거는 별빛 섬광 가지고 와야 되나요?
예, 별로 안 좋아요. 별빛 섬광이 제일 무난하죠.
예.
드로우도 볼 수 있고.
혹은 별똥별을 가지고 와서,
별똥별, 별똥별은 의미가 없어요. 예. 별똥별 갖고 갈 거면 별, 별빛 섬광이 훨씬 낫고, 지금 뭐 자군을 좀 고, 고민을 하는 건가요?
예.
자군은 근데 의미가 없어서 저것도 눈물 아래 너무 쉽게 끊기다 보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턴을 넘겨야 되겠죠.
예. 이런 얼방, 얼방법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미러 매치, 상대도 얼방법사다 라고 할 때는 진짜로 알렉스트라자 손패에 있으면 갖고 가거든요.
네.
멀리건 안 해요. 그만큼 키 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알렉스트라자 나온 건 굉장히 좋습니다. 어프내 기술자 정말 좋죠. 이것도.
지금 타이밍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었는데 이런 드로우 하나하나가 다 들어온 거예요, 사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한 번 더 찾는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자, 힐 카드가 나왔어요. 힐 카드. 힐 카드 뽑아야죠.
달심 차분.
예.
영능력으로 잡고요.
드루이드가 근데 지금 뭐 마나 펌핑도 안 됐고 굉장히 느립니다. 이러면 법사 입장에서는 감사한 상황이죠. 충분히, 예, 숨통을 좀 탁 틔울 수 있는, 편하게 드로우도 볼 수 있고 다음 턴에. 아, 이번 턴에 또 영능.
네.
아. 이거 뭐 타워리슨 찾고 딜카드 찾고 하면은 충분히 법사가 할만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예.
카드가 다 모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비룡 드로우도 그래도 나쁘지 않았고요. 짙은핑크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육성을 보나요?
비룡이 낫죠?
자, 여기서 짙은핑크 선수 고민하고 있고요. 자, 비룡, 육성을 한다는 의미는 뭐가 있을까요?
예, 육, 글쎄요. 지금은 딱히 그럴 이유가 없는, 이, 어, 없는 게, 육성은 언제든, 예, 좀 필드 상대가 압박이 없, 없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 하수인이 없으면 그때 써, 써, 써도 되거든요. 육성을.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수인이 있을 때는 그냥 하수인 내고 필드 압박을 좀 해야죠.
자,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clears throat>
밧줄이 타가고 있고요.
네.
과연 어떻게 할?
자, 육성 결국에는 선택을 하나요? 큰 그림 그리나요?
아, 육성으로 가나요? 네, 육성으로 가나요, 이걸? 육성으로 그럼 펌핑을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펌핑이죠. 드로우는 큰 의미가 없었던 상황이라서 이거는 그냥 펌핑 빨리 하고 비정거인 빠르게 나가겠다, 좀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은 손패에 있는 신비한 지능.
지능 쓰고 일단은, 예, 성 와서 카드를 써야 되는데 동전을 쓰긴 정말 싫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어우, 저 동전이 한 타이밍 빠르게 가는 거기 때문에
예, 동전은 무조건 아껴야 돼서 지금 지능을 그래서 고민하는 거예요. 이코 조-, 파멸의 예언자 안 나오면은 지금 낼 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서 다른 카드 아무것도 안 쓴다? 글쎄요.
와, 아무것도 안 쓰는 것도, 예, 나쁘진 않아요.
으아, 이거 아무것도 안 썼네요. 아, 예.
근데, 예, 나쁘진 않아요, 지금.
좀 많이 아깝긴 합니다.
예. 아, 이게 얼방 법사가 가장 싫어하는 하수인 라그나로스죠.
어, 근데 이러면은 그래도 화염구와
네, 네네.
노말명가로 잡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싫어하는 이유가 화염구를 저기다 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네네, 무조건 빼야 되죠.
예. 보통, 예, 보통 다른 카드들은 그냥 얼음 회오리 쓰면서 그냥 한번 무시하면 되는데 저 카드는 잡을 수밖에 없다는 거, 딜 카드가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게 좀 굉장히 까다롭죠.
그렇습니다. 자, 이번 타이밍 짙은 핑크 선수의 구 코스트가 되겠는데요.
비정거인이 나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뭐 아니면 멀티 타겟으로 판드랄의 비룡.
사실 뭐 비룡을 먼저 꺼내는 게 맞긴 했지만,
뭐, 예. 그렇죠.
자, 눈보라
음.
급속성장 먼저 드로우를 해볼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음. 자, 이거 판, 예, 타우리산이 나오긴 하는데 법사가 타우리산까지 잡을 지금 여력이 안 돼요. 예, 이거는 다음 턴에 파멸의 예언자가 좀 나와줘서 필드를 한번 지우, 예, 지우고 싶을 텐데 문제는 드루이드 상대로 파멸의 예언자 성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밀어줘야 된다. 그렇죠.
딜카드가 굉장히 많거든요. 요즘에는 말리드루 같은 경우는 또 추가로 딜카드도 더 있기 때문에 파멸의 예언자가 성공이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이 매치업이 그래서 힘들기도 하, 합니다.
자, 변신 이후에 본체 공격하고요.
네.
타우리산 효과로 손패에 있는 일곱 장의 카드 코스트가 줄었어요.
아, 이거 알렉스라서 써야겠는데요. 예.
자, 동전 알렉스트라자 갑니다. 자, 이러면
힐 카드는 있어요, 일단은.
달숲 차원문.
예.
달숲 차원문을 사용한다고 했을 때,
일단 별똥별 플러스 달, 달숲 차원문 쓸 수는 있는 상황이라, 아니면 휘둘러치기도 있고.
네.
일단은 드로우 먼저, 예, 카드 뭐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자, 달숲 차원문 어떤 하수인이 나오는지 볼까요?
음. 실바가 나오게 되면은 별똥, 어, 별, 별빛 섬광을 실바한테 쓰면 또 갖고 올 수도 있는 상황, 상황이다 보니까, 예, 달빛, 그, 달숲 차원문을 먼저 써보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이러면 어떨까?
달숲 차원문을 지금 안 쓸 수는
안 쓸 이유는 없죠. 예.
네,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오히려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킬각이 안 나오나 안 줄였기 때문에 구마나 하면은 어떻게 해도 킬각이 안 나오나요? 십육 데미지면?
구만 하면 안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니, 나오, 나오긴 나오죠. 생각해보니까. 진코도 있고 이게 얼음화살, 얼음창, 얼음창, 얼음화살, 탈로스까지 내면은 되지 않나요, 지금? 아니면 진화하고, 아, 코스트 안 되겠구나, 진화 코스트는.
네.
예. 이게 지금, 예, 그쵸, 나오죠.
십팔 데미지 나와요, 나와요. 네, 진한 코볼트에 얼음화살, 얼음화살, 뭐 얼음창만 이렇게 돼도 코스트가 되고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한번 뭐 배제하고 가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네네. 그래서 이- 아무래도 지금 얼방을 먼저 깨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얼음화살과 얼음창을 미리 넣어놓겠다는 판단인가요? 그냥 지금은 이 치네프를 먼저 그냥 넣어놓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그, 그, 근데 그럴 거면은 또 탈로스가 좀 애매해서, 예, 네네.
음, 이 데미지 또 딜 로스가 생기니까.
뭐 그래도 에이치엔에프를 쓰는 게 좀 더 낫죠. 얼음화살이랑 얼음창은 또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자, 이번 타이밍.
일단은 십구까지 올라가네요. 이렇게 되면 피는 십구.
네.
어, 이거 킬각이 두 장으로는 불가능하지 않나요, 지금은?
두 장을 뽑아서 지금 뭐 얼음창과
음, 이러면 어떨까?
얼음창 사 데미지, 예, 팔 데미지, 십일 데미지, 예, 부, 부족하죠?
코볼트가 나온다고 해도
이렇게 하면 십삼 데미지인데 일단은 추가로 이 코로
장난칠 시간은 없다.
횃불 십이, 십오.
횃불로도 코스트가 안 돼서 다 쓰기에는, 예.
호스트 되지, 돼요.
아, 되나? 아, 되나? 아, 되나? 되네요, 되네요.
횃불.
예, 되네요. 횃불 나오면 호스트 되네요, 그러면. 횃불 나오면 킬각이 진화한 코볼트? 안 되죠, 이거는.
아, 이러면은
예, 이거는 뭐 확장 킬각이 나오는 상황이고.
네, 뭐 살려면은 얼음회오리에 얼음화살로 지금 상대방 얼려야 되는 건데.
자, 일단 진화 얼음화살 얼고. 네.
아, 얼음 보호막.
일단은 뭐 주문이 없으면은, 예, 살 수 있긴 한데 지금 주문이 있죠.
저희는 손패, 네, 한 턴 살 수 있는 각이 오지만 살아있는 뿌리로 무조건 킬각이 나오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은 짙은 핑크 선수가 한국의 덱메이커 선수의 얼방법사를 잡게 되면서 세트 스코어 오 대 칠 만들게 되는 짙은 핑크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한국의 덱메이커 선수의 이제 도적이 남았는데 두루 상대로 상당히 괜찮거든요.
네.
도적이 또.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일단은 짙은핑크 선수의 드루까지 끊어준다면은 도적 미러 매치에서 진다고 해도 충분히 이제 대장인, 어, 김생일 선수가 사냥꾼 마법사 사제로 도적 한 번은 잡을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웬만하면. 예, 충분히 좋은 그림 그릴 수 있어요. 이거, 여기서 중견인 한국의 덱메이커 선수가 드루까지만 일단은 끊어주는 게 좀 가장 시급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